이러면 또 재밌는 거 해봐야죠, 그죠? 슈르륵? 이건 솔직히 많이 했으니까 넘어갑시다. 약간 루시안 쪽으로. 이건 아닌데. 이거 말고 루시안! 또 다른 루시안! 시발! 아 진짜 개 같은 거. 운바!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왜 나는 안 나온 것이야. 이러면 어쩔 수 없죠. 블츠 캐리 덱 한번 가자. 이 블크 캐리 덱 어떻게 하느냐. 사방체로 AD랑 공속만 존나 뽑은 다음에 이거는 그냥 그거죠. 그냥 좀 더 단단해지는 거. 그냥 평타로 패는 겁니다. 블리츠로. 그리고 댐뻥은 우세로 하고. 블리츠 캐리 덱. 일단 템은 구리긴 합니다. 블리츠 캐리 덱 하려는데 AP가 나왔으면 지금 좀 많이 그런 거긴 해요. 슈루룩? 그렇지. 나와줘야죠. AD. 아니 이게 이런 걸로 안 되거든요. 이런 걸로 안 돼. 좀 더 화끈한 AD가 필요하거든. 이딴 식으로 나오면은 저는 이거 내가 봤을 때 블리츠 말고 다른 걸로 가야겠다. 그죠? 얘는 그냥 탱커로 쓰고 이러면은 약간 AP 많이 쓴 친구 누가 있죠? 백스나 루시안 약간 그쪽으로 가야겠네요. 이제 3-에 사자방체 띄운 다음에 스킬 쓸 때마다 돈 확률 얻는 거, 그걸로 좀 돈을 복사합시다. 제가 봤을 땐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돈 주세요. 니코 이거까지 맞거든요. 이거 맞고, 룰러 어차피 캐리를 안 쓸 거니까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자방체 뜬다는 가정하에 지금 굉장히 잘 풀린 거긴 합니다. 이제 뜨기만 하면 돼. 너만 오면 고야 지금. 그죠? 일격변? 어? 잠깐만. 4코 이성? 네, 참아야 된다. 그죠? 젠장 참지 말걸. 왜 피합시다. 무난무난하게. 그래 나왔죠 일단 하나. 슛! 오케이 바꿨다. 이제는 이게 타이밍입니다. 이건 약간 백스로 가보죠. 백스 캐리. 그게 잘 뜨기 잘 떠요. 그죠? 백스가 빈집이라 그런가 되게 잘 떠. 아 근데 좀 애매하다. 사자방체 갈게요. 야! 스킬 쓸 때마다 돈. 이거 이제 뜨기만 하면 됩니다. 자방체 문장 뜨기만 하면 돼요 이제는.
왔지 이거는. 이건 진짜 왔지, 그죠? 제대로 왔다. 이제부터 진짜 큰 거 옵니다. 맛있는 거 온다. 아, 백스 안 나온 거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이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나머지 다 팔고요. 자방차는 또 어떻게 뽑지? 육자방은 돼야 이게 확실히 다르거든요. 육자방이고 아니고 차이 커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네. 일단 돈 복사 확실합니다. 4-2가 돼서 돈 복사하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그거 어쩔 수 없죠. 엎쳐야겠다 이거는. 이제 롤 안 칠게요. 백스는 잘 빵 찾읍시다. 작은 니코 있으니까 그거 믿고 가자고. 지금 그냥 백스가 되게 센데? 천식 들어가죠 지금? 딜이? 돈도 짱짱하고. 야, 그냥 좋은데? 백스? 백스 지금 AP 389? 미쳤죠? 오호, 진이성. 약간 진한테 이제 서브 캐리 줘도 되겠는데? 그러면 이제 막각 이온 도장 도장진? 나쁘지 않죠? 백스 삼성 찍고 싶긴 한데 좀 고민되긴 합니다. 그냥 이 돈빨로 그냥 백스를 찍을 것인지 아니면 이즈를 갈 것인지 좀 고민 많이 되네요. 지금 둘 다 가능하거든요? 육자방 되면 좋긴 하겠는데 업 칩시다. 그래 가서도 백스 찍을 수 있으니까. 연승이 되는 게 또 신기하긴 하다 이게. 얘는 좀 빡세게 하겠네요. 얘가 지금 루시안 삼성에다가 판테온 삼성 나름 기반이 잘 잡히긴 했지만 그래봤자 루시안 루시안이지 않을까? 지금 제 백스가 존나 세긴 하거든요. 백스랑 르블랑이. 이 진짜 그냥 백스 궁 한 대마다 죽는 거야 그냥. 안 죽었어? 서브 캐리 르블랑. 아, 그냥 존나 쌤 이거 진짜로. 자방체 백스 히트다 이거. 아베는 조금 해봐고요, 그죠? 하지만 간다. 에바여도 가 나는. 괜찮네. 여기다가 이제 누구를 섞느냐 이제는. 얘랑 뺄 수 있잖아. 이렇게 셋 뺄 수 있는데 이 세 칸을 누구를 넣느냐. 일단 잔나, 그죠? 잔나에 히드까지 넣자고요. 이렇게 하자. 남은 한 칸? 일단 카밀, 그죠? 이것도 빼겠습니다 나중에. 이런 고코스트 위주로. 그러하지 그러하지.
어떤 상대를 만날 건지 모르는 것 같네.
돈 벌어와! 아따 잘 번다, 그죠? 캬, 이 맛이지. 내가 이 맛을 너무 잊고 살았다, 그죠? 아, 진짜. 그래. 내 영원한 친구 자방체 이걸 잊고 살았어, 내가. 누황 나와주세요, 슬슬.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벡스랑
포효 소리.
니넨 조금 애매한데. 이러면 전혀 애매하지가 않죠? 갑자기? 갑자기 각이 날카로워졌는데? 이건 참을 수가 없는데? 오! 성배 최대로! 아, 브릿지 생각보다 단단해 지금. 동족 방어빨로 지금 꽤 버티고 있습니다. 거의 탈 1코예요 지금. 이거 이제부터 그냥 나 지하세계 버려야겠다. 이 자방체 뽕맛 보니까 헤어나올 수가 없네요. 그죠? 나왔고.
이제 내 분노를 느끼게 될 것이다.
이런 거지. 그죠? 이거 르블랑 버릴게요 그냥. 잔나도 잔나인데 가능하면 이지도 찍어봅시다. 일단은 목표 첫번째 여기까지 가는 거. 그래서 여기서 니콜 하나 더 먹어야죠. 여기서 자방체를 먹으면 더 좋고. 일단 한번 그런 식으로 가봅시다. 아니 벡스 너무 좋은데 진짜로? 2단계 이성?
나의 슬래시 춤을
현재 AP 460, QD 1600. 이거지. 이젠 또 피관리 해줘야겠네요. 일부러 져야 합니다 이제는. 그리고 코스트 안 난 건 좀 어차피 없잖아 뒤집개가. 이것만 나오면 어떡해. <laughs> 어차피 조개가 없는데. 와, 당했다 이거는. 그죠? 성배 없어? 일단 먹읍시다. 아으, 제대로 당했다. 그죠? 불치한테는 또 그랩이 있어야 하니까. 그래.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카밀은 빼겠습니다. 이제는 자방체 안 나오죠.
충전 완료.
아, 너 찍어야 돼? 일단 찍자. 여기한테 한 번 더 쏴보고 아마 지면은 그때부터 제가 다운그레이드를 할게요. 알아서. 일단은 좀 더 지켜봅시다. 이즈 삼성 찍을 때까지는. 이즈 삼성이 몹시 마려워가지고 여기서 누가 이기느냐 싸움인데, 뭐야, 여기서 루시안 진다고? 변수인데? 사실 누가 남든 상관없긴 한데 적어도 한 명은 남아야 한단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다운그레이드를 실시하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하나 이상 받고 얘도 그냥 일반 레벨 바꾸겠습니다. 그 성배도 막 이상하게 하자. 성배 일반 줄게요. 얘들아, 조금만 버텨줘. 내가 최대한 약해질게. 이제 삼성만 뽑게 해주라. 그죠? 이러면 내가 질만하죠? 성배도 안 받았고 이성도 오코 이성이 없으니까. 저거 너네가 살만하지 않을까? 그죠? 여기 살았죠 이미? 넌 나가라. 너처럼 나약한 친구 내가 받을 수 없어. 이제 이즈리얼 찾읍시다. 오케이, 일단 짭지리얼 나왔고요. 이제 피 없는 거? 싹 다 팔아. 어차피 마지막 라운드야. 5코스트만 짚습니다. 자방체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이지야. 이코 없냐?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져야 돼, 져야 돼, 져야 돼! 져야 돼! 져야 돼, 이거. 아, 안 돼, 안 돼. 이거 져야 되는데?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제발! 너가 이겨라, 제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많고 많은 이즈리얼 중에 내가 제일 잘났지! 많고 많은 이즈리얼 중에
만난 건지 모르는 것 같네.
나는 로봇이다. 보시다. 보시다.
누누 씨발 넘겼다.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충전 완료.
이제 내 분노를 강하게 될 것이다.
이거지!
이거거든요. 드디어! 드디어 맛있는 판이 나왔다. 아. 후!